안녕하세요. 연예계 뉴스를 전해드리는 동네방네 아나운서 정다연입니다. 여러분은 드라마를 즐겨보시나요? 저는 날씨가 추운 내 방 안에서 혼자 드라마 보는 것을 즐기는데요. 요즘 재밌게 보는 드라마 한 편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vN 수목 드라마 진심이 닿다인데요. 이 드라마는 대한민국 대표 배우 오진심과 완벽주의 변호사 권정록이 만나 시작되는 달달한 위장 취업 로맨스입니다. 특히 남녀 주인공을 배우 유인나 씨와 이동욱 씨가 맡아 환상의 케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14일에 방송된 진심이 닿다 4화에서는 오진심이 재벌 3세 이강준에게 스토킹을 당했다는 것이 공개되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이강준이 악의를 품고 오진심을 마약 파티에 불러 마약 스캔들을 일으켰다는 사실을 권정록이 알게 되었습니다. 과연 앞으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그들의 로맨스는 어떻게 흘러갈지 바로 내일이죠. 20일 수요일 밤 9시 30분에 TVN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눈이 많이 오면서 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교통이 혼잡할 수 있으니 출근길, 퇴근길 특별히 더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아나운서 정다연이었습니다.